뱀사골 초입으로부터 약 이 점 오 킬로미터의 와운 마을이 있습니다. 와운의 뜻은 산 높고 물이 깊어 구름도 누워간다는 뜻으로 눈골, 누운골이라고도 합니다. 이 마을에 천년송이 두 그루 있는데 위쪽에는 할아버지 소나무, 아래쪽이 할머니 소나무입니다. 우산을 펼쳐놓은 듯한 이 소나무는 천연기념물 제사백이십사 호로 지정 보호되고 있습니다. 주민들은 매년 초사흘에 제를 지내고 있습니다. 뱀사골 아름다운 계곡물길과 와운마을 천년송을 만나시면 그 감동이 오랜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. 자, 가보자입니다.